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인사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laughs> 물론 우리한테 뭐 장풍은 나가는 건 아니지만, 자, 그래도 우리가 축복하는 말로 또 축복하는 마음으로 다시 한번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네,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삶 가운데 해와 같이 밝은 얼굴로 주님의 빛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오늘 말씀 잠시 좀 나누도록 할 텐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숨고르기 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좀 다른 주일과는 조금 다른 숨고르기를 해야 할 것 같죠? 네, 왠지는 아실 것 같고요. 왜냐하면 약 8시간 후에 우리는 다시 또 만나야 됩니다. 예, <laughs> 8시간 후에 우리는 좀 다시 만나야 됩니다. 고난주간 온세대 특별 새벽 기도회를 이제 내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서현의 영가족들이 좀 함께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 고난주간 온세대 특새를 우리가 준비하는 마음으로 기도 제목을 좀 함께 나누고 그 다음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하게 그 특새 그리고 고난주간에 초점을 맞춰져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내 안에서의 내면의 회복과 부흥이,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모든 자리 가운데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소망해야 될 이런 기도의 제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일부터 시작되어지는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 오늘 잠시 한 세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같이 좀 나누면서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좀 기도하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아마 조금 말이 좀 빨라져야 될 것 같아요. 열심히 이제 설교를 준비해놓고 봤더니 이거는 시간이 오버될 것 같은데 안 되는데 <laughs> 내일 새벽에 또 나와야 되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마음이 급한 마음이 있으나 또 우리 주님께서 마음의 여유를 또 주시겠죠. 아까 오후에 둘째 날이죠. 둘째 날 설교를 좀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날 설교를 준비하는데 마음 가운데 자꾸 좀 이렇게 이거를 해야 되겠다. 아, 주님 이거는 너무 힘들 것 같지 않나요? 아니야, 그래도 해. 예수님께서도 하셨잖아. 너도 해. <laughs> 이제 그런 감동이 마음이 들어가지고 내일 이제 아마 띄워주시겠어요? 네. 내일 들어오실 때 기도 제목 쓸 수 있는 종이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갖고 오셔서 기도 제목을 써주시고요. 나가실 때 여러분들 뭐 바구니에다가 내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헌금에 같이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저희가 다 체크할 테니까요. 그리고 또 아니면 제가 내일부터 여러분들 안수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6시에 끝나고 뭐 가셔야 될 분들 가셔야 되지만 혹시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 요 앞으로 오시면 제가 이제 내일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안수 기도를 계속해서 해 갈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준 기도의 제목들, 난 안수기도는 필요 없지만 그럼에도 좀 기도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기도의 제목들은 제출하시면 제가 6시에서 이후에 이제 안수기도를 이후에 이제 개인기도 기도 시간이나 그 시간 가운데 교역자들하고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계속해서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고난주간의 시간들 속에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의 내면의 부흥과 회복이 있길 간절히 원하고, 우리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회복과 또 부흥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으로 우리 안에 필요한 기도 제목들을 또 하나씩 하나씩 적어볼 수 있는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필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마음을 좀 가졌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그 상황 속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유일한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냐면, 너는 부인할 거야. 근데 내가 너가 부인할 때 너의 마음 가운데 또 너의 생각 가운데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어 라는 말이 있어요. 화요일날 다시 말씀을 나누겠지만 그 말씀을 토대로 해서, 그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서현의 가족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이 고난주간의 삶 가운데 정말 사탄이 틈타지 않도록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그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권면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제 말씀을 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요, 죽음이 끝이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기독교 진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 당시의 십자가는요, 수치의 상징이었다라고 하죠. 십자가는 나무를 소재로 하는 형틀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명기 21장 23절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다라는 이 하나님의 율법에 따를 때 십자가라는 것은요, 나무로 소재를 만든 형틀이니 하나님께 버림받은 죄인의 상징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을 십자가의 죽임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것을 계획했었던 것이죠. 여러분, 악한 영이 가장 원하는 것은 인간의 죄가 목적이 아닙니다. 사탄은 죄를 이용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끊어놓는 것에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내 안에 하나님 중심성에서 나 중심성으로 바꿔버리면 관계가 끊어지게 되거든요. 이것이 죄의 본질인 이유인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십자가는 이러한 영적인 부분의 수치도 있었지만 다른 수치스러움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더 있었습니다. 무엇이냐면 이들에게 십자가라는 것은요, 전형적인 패배자들의 그 모습으로 비춰지는 너무나 익숙한 이미지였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이스라엘은 오랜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반란을 일으켰고, 그래서 때로는 약 100년 동안의 독립 상태가 있었긴 했지만 여전히 외세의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적인 반란이 전역에서 일어나게 되었던 거죠. 그런데 반란을 일으킨 무리들이 로마군에게 이제 붙잡히게 되면서 그 반란의 수괴부터 시작해서 그 따르는 자들이 줄줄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형장으로 끌려가는 모습이 자주 보였던 것입니다. 그러니 로마로부터 독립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반란을 일으켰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십자가를 지고 줄줄이 끌려가는 것은 트라우마 이상의 패배감을 느꼈을 겁니다. 이러한 수치의 상징이 십자가인데요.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우리들은요, 이 수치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부활의 영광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죽음이 끝이 아닌 시작이라 믿는다면 사실 우리는 거기에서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왜요? 우리의 삶 가운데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사실 생명의 모습들은 내가 죽는다라는 것, 죽는다라는 것에 대한 그 마지막에 대한 두려움과 마지막에 대한 그 염려가 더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내 삶, 내 인생에 있어서 내가 내 삶이 죽음의 끝이 아닌 그것이 오히려 삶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사실 두려움이 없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는 종려주일 성찬 예배로 드렸습니다. 어떻게 은혜로우셨습니까? 네. 예수님 은혜롭게 묵상하셨습니까? 네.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데요. 자, 종려주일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여리고에서 이 예루살렘 가까이까지, 그 감람산에 이르를 때까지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던 날을 기념합니다. 이날부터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의 첫 시작점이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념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많은 환영 인파가 예수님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환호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환호성을 지르는 무리들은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본 것일까요? 그리고 무엇을 기대하고 있었던 걸까요? 그들은 종려나무를 흔들면서 다윗의 자손이여 라면서 찬송합니다. 자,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하는 그들이 지칭하는 단어는 이스라엘이 오랫동안 기다려왔었던 메시아를 상징하죠. 아마도 로마의 지배에서부터 구원할 정치적인 왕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현재 그들이 안고 있었던 육적인 모든 문제들, 또 육체적인 가난과 질병과 정치적인 압박이나 사회적인 혼란, 그리고 종교적인 자유의 모든 문제들을 일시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왕이 필요했고, 그것을 너무나 갈망하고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그 민중의 기대를 더욱 충족시켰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 이 예언의 성취로 나타났다라는 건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사람들은 더 열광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나귀를 타고 들어오는 예수님을 보면서 더 열광을 할까? 자, 스가랴 9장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너의 왕이 너에게 임하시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들은 아마도 예수님이 이 예언의 성취를 통해서 이제는 어디로 가겠다고 생각했을 것 같아요. 그 예루살렘 문을 지나서 입성하여 예루살렘 성전 안에 있는 헤롯궁에 딱 앉으시기를 그들은 바랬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한테 비밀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이 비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는 날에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되어지는 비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우리는 그런 말씀, 그거에 대한 말씀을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비밀을 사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대적자인 사탄은 사실은 이 비밀을 깨닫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사탄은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비밀이 무엇이냐면 보세요. 예수님이 입성하실 때 환호하던 그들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 예수님은요, 왜 입성하셨죠? 왜 나귀를 타셨죠? 그분은 왜 예루살렘 들어오셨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서였어요. 우리가 종려주일에 나귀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그 기쁜 날을 영광의 날로만 보지 않는 이유는, 또한 고난주간의 시작으로 우리가 이것을 지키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 저는 여기에 대한 답을 통해 이것이 기독교의 진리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향해 가고 계실 때 그 십자가는 고난의 십자가였고요, 죽음의 십자가인데 무리들과 심지어 제자들조차도 십자가보다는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영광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긴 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보다 영광을 보던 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자리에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내 그들은 다 떠나갔고 요한과 몇몇 여자들만이 십자가 앞에 남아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십자가 죽음을 위해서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만이 우리를 살릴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왕으로 입성하실 때 영광을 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보게 되었으므로 죽음을 시작으로 하는 믿는 자는, 죽음을 시작으로 믿는 자는, 다시 말해서 영생을 얻은 자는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맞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보통 우리가 십자가를 기독교 영성의 꽃이라고 별명을 짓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영광이 아닌 그 십자가를 갈망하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십자가를 통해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 특새를 준비하는 이 기도 제목 겸 또 가족의 어떤 영적 부흥을 위해서 기도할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무엇이냐? 주님, 우리 가족 우리 서연이가 나의 영광이 아닌 주의 십자가를 갈망하며 십자가를 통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의 고난주간을 우리가 특새를 준비하며 우리 안에 가져야 될 첫 번째 기도 제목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데 왜 십자가를 바라보던 성도들이 아니면 성직자들이 아니면 목회자들이 타락하는 걸까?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십자가의 어떠한 그 뜨거운 사랑과 감격이 있었긴 했었죠. 근데 어느 날부터인가 우리의 신앙에 이 십자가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영광을 추구하고 살았던 것은 오히려 아닐까. 이렇게 말하는 저조차도 사실 이 질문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예전에 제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부목사로서 하던 사역들도 안정적이 되어가고 이곳 저곳에서 잘하고 있다는 소리를 들을 때가 있었죠. 받을 수 있는 것, 누릴 수 있는 것들의 환경이 참 좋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속에서 만족감이 컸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인가 그때 갑자기 이런 생각이 점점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올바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 건가? 내가 십자가에서 너무 멀어지는 것은 아닌지. 그런 두려움이 올 때가 있었습니다. 기독교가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은 아니냐, 아니면 교회가 그 본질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니냐라는 질문이 수도 없이 쏟아지는 것이 이 시대입니다. 근데 아마도 그 중에 하나, 바로 십자가를 보지 않고 영광만을 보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본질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사실 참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십자가를 섬기겠다고 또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하면서도 십자가만 바라보면 되는데 왜 우리는 여전히 영광만을 바라보며 살아가려고 하는 것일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나의 영광을 위한 십자가일까요? 아니면 나를 구원하기 위한 십자가일까요? 십자가가 나에게 감격이었고 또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감격스러웠는데, 이제는 우리가 따라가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십자가가 아니라 나를 만족시켜줄 영광이라면, 또 부와 명예라면, 과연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우리 중에 누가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기독교 영성의 꽃이 십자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본다면 나는 오히려 십자가를 모든 힘듦의 원천으로 밀어내고 내 삶의 평안과 안락함에 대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만족감에 대한 그 영광으로 나는 지금 살아가려 하고 있었던 것은 아닌지, 아마 우리가 믿고 따르는 십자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또 다른 시선으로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각오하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어요. 사람들의 열렬한 환영과 환호에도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으셨어요. 만약 우리 안에 사명을 잃어버렸다면 고난주간 특새를 하면서 그 사명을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고난주간 이 특새를 준비하는 기도 제목 겸 가족의 영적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두 번째 기도 제목이 뭐냐? 주님, 우리 가족 우리 서연이가 세상이 원하는 환영과 환호가 아닌 십자가를 따르는 거룩한 사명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붙잡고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백마 신드롬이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왕이 백마를 타고 성에 이렇게 딱딱딱 들어왔습니다. 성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하죠. 그런데 백마가 왕을 태우고 가는데 사람들이 환호를 할 때 자기를 위해 환호하는 줄 알고 발을 이렇게 뚝 들고 잘난 척하는 순간 왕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겠죠? 그 말은요, 죽임을 당하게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며 받는 모든 칭찬과 인정과 영광은요, 그것은 내가 잘나서 받은 영광이 아니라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 삶에 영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이 내 위에 계시기 때문에 내 삶이 영광스럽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해요. 그래야 우리의 삶이 변질되지 않게 됩니다.
담임 목사님 저부터 그리고 서현 가족들의 모든 삶들 가운데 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또한 십자가를 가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그것이 이 고난주간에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부활을 향한 첫걸음으로 십자가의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이 주신 그 부활의 영광을 입기 위해 주님과 함께하는 이번 한 주, 이 고난주간에 그 걸음을 다시 시작해 봤으면 합니다. 고난주간 온세대 특별 기도회를 통해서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인의 새 생명은 십자가의 죽음부터 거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그 비밀을 다시 깨닫는 시간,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기도 제목인데요. 주님, 우리 가족 울서연이가 십자가와 동행하는 내 삶에 부활의 영광이 주어졌음을 믿는 첫 걸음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찬송가 다 아실 겁니다. 네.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맘이 좋거든 주 얼굴 배울 때야 만나 좋으랴. 여러분, 이 찬양 흥얼거리세요? 저는 가끔가다 이 찬양 이렇게 흥얼거리게 되면 좋아요. 근데 주로 이 찬양을 흥얼거릴 때는 제가 즐겁고 힘들 때, 즐거울 때가 아니라 마음이 정말 힘들어질 때, 그때 이 찬양을 자꾸 이게 입에서 이렇게 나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좋아요. 그리고 너무 감사한 건 그냥 그게 좋다는 걸 알고 있는 게 너무 좋아요. <laughs> 그게 저는 좋아요. 뭐라고 말할 수 없는 그 기쁨이, 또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내 내면의 마음에 대한 안정이 그냥 주님 한 분 그냥 생각했대, 그냥 그게 너무 좋습니다. 우리가 왜 십자가를 생각만 해도 가끔 이제 눈시울이 붉어지는 걸까? 물론 뭐 갱년기가 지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 네, 아닙니다. 네, 제가 유독 이 교회에 와서 안 하던 행동들을 자꾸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자꾸 눈물이 지어져요. 네. 제가 원래 T입니다. 네, MBTI T인데, 네, 아주 감성적이지는 않습니다. 모든 사물을 감성적으로 보지는 않습니다. 근데 교회에 와서, 여기 와서 이렇게 그런 눈물 짓는 부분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왜 그렇게 왜 찡하냐?
십자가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것이 이제 골고다로 올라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우리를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야만 했었던 그 예수님의 심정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교회를 향한 마음들, 영혼을 향한 마음들, 성도를 향한 그 마음들, 그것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졌던 그 마음이시기에 그 마음이, 그 뒷모습이 자꾸 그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뭔가 이렇게 쓸쓸한 것 같은, 근데 외로운 것 같은, 근데 결국에는 그것이 다 승리할 것 같은 그 만감의 교차가 있는 그 뒷모습, 그 뒷모습을 우리가 묵상할 땐 아마도 우리가 그래서 이 십자가에 생각할 때 눈물이 찡해지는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굳은 결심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예수님의 마음 말이죠. 서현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십니까? 십자가는 이렇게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십자가는 수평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수평으로 펼쳐져 있는 십자가에서 우리 예수님은 팔을 벌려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못 박히신 그 상태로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이만큼 사랑한다. 손이 안 닿을 정도로 이만큼 사랑한다. 너를 위해서 내가 사랑하는 방식은 이만큼 사랑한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이며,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십자가에서 당신을 위해 죽으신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내가 십자가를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내 속에 그리스도의 사랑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사랑은 내 내면의 성질을 죽일 수 있는 것이죠. 십자가의 그 사랑 때문에 죽은 사람들이 하나, 둘 늘어날수록 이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 둘 살게 될 것입니다. 참 신기하죠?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으니라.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비밀 하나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밀 하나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그 비밀은 끝까지 사랑하면 죽어야 하는데 죽으면 죽을수록 생명이 일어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비밀 때문에 우리 주님은 사망에서 승리하시고 부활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고요. 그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셨던 겁니다. 우리 모두 이번 주 고난주간 온세대 특별새벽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의 끝없는 사랑 이야기를 함께 생각해보고 우리가 복음의 비밀인 이 십자가의 생명이 우리 서현 영가족들의 삶을 지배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이렇게 좀 격려했으면 좋겠는데요. 끝없는 사랑을 경험하는 한 주 되세요. 인사하겠습니다. 네. 자, 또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특새 나와야 경험합니다. 네, 특새 나와야 경험합니다. 네. 여러분들 뭐 집에서 유튜브 틀어놓고 있는다고 해도요, 딴짓하면서 유튜브 틀잖아요. 대부분 집중 안 됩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말하고 있는데 내가 딴짓하면서 듣고 있으면 들리겠습니까? 여러분들 특새에 나와야 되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그냥 하나님 말씀 진정으로 듣기 원해서, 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로 진정으로 고백하기 원해서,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시간 통해서 나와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길 원하시기 때문에. 자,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첫 번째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님, 우리 가족 울서연이가 나의 영광이 아닌 주의 십자가를 갈망하며 십자가를 통해 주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 두 번째, 주님, 우리 가족 울서연이가 세상이 원하는 환영과 환호가 아닌 십자가를 따르는 거룩한 사명자로 살게 하옵소서. 아멘. 세 번째, 주님, 우리 가족 울서연이가 십자가와 동행하는 내 삶의 부활의 영광이 주어졌음을 믿는 첫걸음을 걷게 하옵소서. 아멘.